안녕 민서야. 민서라는 이름을 부른 지가 참 오랜만인 것 같아. 어, 영상 찍기 전에 예전에 형이 사귀었던 여자친구 이름이 민서였었어. 근데 그 친구랑 잘 사귀다가 헤어지긴 했는데 민서라는 이름이 낯설지가 않아. 오늘은 형이 너한테 편지를 썼는데 음, 글쓰기 마스터 클래스도 안 듣고 이렇게 편지를 써버렸어. 네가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형이 진심이 담긴 편지니까 꼭 읽어주고, 아, 형이 읽어줄 테니까 잘 들어주길 바래. 나의 사랑, 나의 뮤즈, 레드필 코리아 장민서에게. 안녕, 우키 형이야. 잘 지내니? 항상 차에서 촬영하는 너의 모습을 보면 형은 참 용기를 많이 갖게 돼. 너의 사장님은 왜 한 번도 너에게 스튜디오 제공을 안 해주는지 솔직히 미워 죽겠다. 그 친구는 조명도 잘 쓰고 카메라도 소니로 열심히 담으려고 하는데 너는 차에서 좀 찍으면 마이크라도 좋은 걸 좀 썼으면 좋겠는데 그런 걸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 그냥 휴대폰 거치대도 차량용 쓰면서 맨날 똑같은 각도로 영상을 찍는데 너 그래도 최근에 패션도 신경 쓰는지 옷도 자주 바뀌니까 형은 되게 보기 좋다. 너가 올린 영상들 형이 쭉 봤어. 잔나에 대한 너의 사랑인지 집착인지는 모르겠지만 몇 개월 동안 너도 잔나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형은 좀 짠하다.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존경받는 남자이고 여자를 만나는 기술 강의를 하는 최고 권위 있는 남자에게 아직도 잔나를 못 잊고 계속 그렇게 집착하는 걸 보니까 형은 정말 짠하다. 이건 진심이야. 누가 사주필 코리아 아니랄까봐 사주에 집착을 하는 널 보니까 형이 좀 정확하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잔나는 처음에 형한테 진심 어린 편지도 쓰고 용서도 구하러 오고 진짜 어린 친구가 용기를 내어서 자신이 한 잘못을 정중하게 행동하면서 용서를 구했기 때문에 그래도 나이 많은 사람이 용서하고 이해해주는 게 아름다운 미덕이라 생각해서 그날 이후부터 잔나에게는 그런 이야기를 다시는 하지 않고 너에 대해서 오해도 하지 않았어. 이 말은 내가 영상을 만들었니? 라고 물어봤는데 본인이 만들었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어. 절대로 민서가 영상을 만들거나 뒤에서 요청을 한 적이 없다고 정확하게 말을 했어. 아무튼 그래서 형은 되게 서운해. 형은 너가 그래도 지금 너 그 친구 옆에서 맨날 무시당하고 인정도 못 받고 주눅 들고 있고 그래도 수원대 동문인데 너에 대해서는 좋은 마음을 갖고 있었거든. 몇 개월 지켜보면서 레드필인지 석호필인지 뭔 약 파는 놈인가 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밈들을 봤어. 아유, 이 친구 영상 좀 찍을 거면은 사장님한테 장비도 좀 빌려서 제대로 찍지. 맨날 차에서 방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진짜 아프더라. 나도 내 동생들 영상 찍는다고 하면은 내 장비 빌려서라도 잘 찍게 해주고 싶은데 너희 사장은 안 그런 것 같아서 좀 너무 불쌍하더라. 자, 민서야. 근데 우리 팩트체크 하나만 하고 가자.
너도 나를 모르듯 나도 널 잘 몰라. 하지만 너의 행동을 형도 관찰을 많이 해봤는데 뭔가 음흉하고 어둡고 뒤가 구리구리한 그런 느낌이 들어. 이건 그냥 오해일 수도 있는데 형은 그냥 그렇게 느껴졌어. 형이 사람 보는 눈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너보다 오래 살았으니까 보는 눈은 좀 있겠지? 그리고 너 자꾸 말하는 거 보니까 나를 무슨 성매매 유튜버로 계속 이렇게 몰아가는데 너 그거 되게 위험한 발언인 거 알지? 음. 혹시 네가 증거가 있거나 뭐 증인이 있는 게 확실한지는 모르겠어. 어, 형은 그 영상 보면서 아이고 우리 민서 선을 넘었네. 아이고 아이고 어쩔까 또 선 넘었네 막 이러면서 걱정 많이 했거든. 너가 나를 모른다고 해서 형이 알려주는데 음, 작년부터 형이 찬우하고 법적 공방하면서 이 미성년자 성매매 프레임에 이렇게 나를 막 공격을 했었거든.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나는 계속 해명 영상을 찍었고 내 입장에 대해서 전달을 했고 사람들한테 오해가 가지 않도록 최대한 설명을 많이 했었어. 그래. 근데 뭐 네가 날 모른다고 했으니까 몰랐다고 칠게. 그런데 잘 모르는데 이러한 멘트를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허위 사실인 거를 알고 얘기한 건지 모르겠다. 형은 작년부터 계속 이런 오해들 정말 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해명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야. 나는 너희 사장이 나 담그려고 했던 말 그거 잔나가 만든 영상 그거 아닌데 어쩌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 잔나는 진짜 처음부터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얘기를 했었어. 근데 음, 그런 부분들을 내가 들으니까 잔나에 대해서 용서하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너는 찬우한테 지금 사대보험을 받고서 일을 하는 건지 아니면 너가 스스로 직원이라고 자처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저기 나에 대해서 떠벌린다는 소식을 내가 접하고 있어. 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왜 직원이라고 자처하면서 이런 행동을 하는가? 나는 내 상식에선 도저히 이해가 되지가 않아. 혹시 찬우가 롤렉스 값이라도 대신 내주는 걸까? 혹시 시계 값을 갚아야 돼서 몸으로 때우고 있는 건가? 나는 찬우하고 너, 너랑 둘이서 팟캐스트 한다고 했을 때 그걸 내가 다 봤거든? 근데 뭐 뒷부분에 사람을 정리를 하네 마네 하는 부분들을 봤는데 찬우는 계속 나랑 하지도 않았던 이야기들을 하면서 내가 무슨 미성년자하고 사귀었다는 걸 자랑 삼아 얘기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무슨 연예인들하고 찍은 피드를 내가 올렸다고 하는데 나는 그냥 일하면서 올린 거고, 그리고 내가 스물한 살 때 열아홉 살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내가 한 적이 없는 게 내가 찬우하고 옛날 얘기할 정도로 친하지도 않았고 찬우는 나랑 띠동갑인데 내가 어린 친구한테 내 사생활 이런 얘기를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 음, 이런 얘기는 동갑내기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잘 안 하거든. 근데 찬우는 그거에 대한 증거나 증인이 있어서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듣자 하니 맨날 뒤에서 나를 성매매, 무슨 미성년자 성매매하는 놈 이렇게 하는 거를 내가 알고 있어. 너는 맨날 같이 다니는 너희 사장님이 있는데 나에 대해서 이런 걸 모르고 이런 얘기를 처음 들었다고? 둘이 따로 움직이나? 내가 볼 때는 너희는 맨날 같이 파인 다이닝 먹으면서 여행도 다니고 그러는데 내가 기억하는 찬우는 남의 뒷담화하는 걸 매우 즐기는 사람으로 알고 있어. 아, 물론 이 사실은 나 말고도 내 주변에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컨텐츠 소재가 부족해지거나 떨어지면은 이런 사람들 초대 손님으로 부를까도 생각 중이야. 민서는 내가 지금 카메라를 두고 온 거 이것도 한번 내가 설명을 해줄게. 내가 지금까지 주장했던 말들 있잖아. 내가 선물로 줬다고 하는데 혹시 너 그때 같이 있었니? 내가 알기로는 너는 그때 찬우와 아는 사이도 아니었고 그때 서로가 너희가 모르던 시절이었어. 그런데 내가 선물로 줬다고 그걸 믿는 건지 모르겠다. 찬우가 혹시 증거하고 증인 보여주면서 팩트체크를 해준 거야? 나는 내가 지금 입증할 사람도 있고 증거도 다 가지고 있는데 내가 아직도 허위사실로 주장을 하는 것 같아? <laughs> 민서야, 형은 진짜 걱정, 형은 진짜 네 걱정 많이 돼. 너는 나 말고도 싸워야 할 상대가 많은데 왜 하필 나를 또 이렇게 끌어들이는지 모르겠다. 너 말대로 남자가 상, 살면서 성매매 같은 걸 할 수도 있어. 뭐 그게 나쁜 거라고도 생각이 하지만 나도 너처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그런 이야기는 이렇게 모두가 볼 수 있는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찬우하고 둘이서 얘기를 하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구독자도 많은 채널에 형을 그렇게 성매매 유튜버로 낙인을 찍어버리면 형은 정말 너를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 이건 진심이야. 형은 지금까지 패러디를 이것저것 했지만 너가 만약에 내 패러디에 긁혔다면 형이 너무 기획을 잘하고 표현을 잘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미안해. 형이 비디오 아티스트라서 어쩔 수 없이 숨긴다고 숨겼는데 그게 잘 안 됐나 보다. 그리고 형을 그렇게 막 네 채널에서 이렇게 매도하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응? 만약 내가 진짜 마스크를 쓰고 뭐 얼굴을 가리고 음성변조를 한 다음에 너하고 너의 사장님이 맨날 안마방 다녀요, 성매매하고 다녀요, 어, 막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막 만들어가지고 막 올려가지고 활동하면 너희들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별로 안 좋겠지? 물론 너희들 깨끗하니까 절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난 다 알아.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걸로 너희를 결코 더럽히고 싶지 않아. 그런데 사람이 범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건 좀 수위가 센 거야.
하지만 형은 너네 사장이랑 다르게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물론 업로드한 영상 중에서 이 부분들을 놔두면 뭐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론가 퍼져가지고 너에게 또 좋은 소식이 갈지 모르겠는데, 네가 올린 영상들 나 캡처도 해놨고 저장도 다 해놨어. 그리고 너의 사장님은 나를 이틀 만에 고소를 했거든. 근데 나도 너의 사장님처럼 고소장을 빨리 써가지고 너를 협박하거나 뭐 그렇게 위협하지는 않을 거야. 그래도 인류애가 남아있어서 음, 나는 너에게 정식적으로 요청을 하는 거고 얘기를 하는 거야. 형은 널 보면 항상 그래. 사회생활도 안 해보고 방구석에서 맨날 누군가 관찰하고 정말 안쓰러운 동생한테 형은 막 그렇게 너한테 잔인하고 굴고 싶지 않아. 너는 사장님이랑 뒤에서 뒷담화하고 다니는 거는 형이 얼마든지 허락을 할게. 그런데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야. 형이 다시 한번 진심으로 부탁을 할게. 너가 올린 전대미문 사건이라고 하는 그 유튜브 사건 중에 전대미문 사건이라고 했잖아. 거기서 나 언급하는 부분 있잖아. 그거 유튜브 편집기 되니까 그 부분 삭제를 해줬으면 좋겠어. 물론 삭제를 하면은 내가 뭐 꿀리는 게 있어갖고 남겼다 할 수도 있는데, 음, 너가 나를 담그는 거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했더라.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당신의 존재도 모르고, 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누군가를 담글 생각이면 우선순위가 너겠냐?
형이 만약에 네가 그거 안 하면은 어, 형이 너가 나를 담글 수 있도록 내가 명분을 만들어 줄게. 아마 이전에는 날 몰랐다고 했지만 앞으로는 형이 너에 대해서 잘 알게 해줄게. 진짜야. 형은 밑바닥에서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진짜 한다면 해. 원래 키 작고 못생기고 성격도 안 좋으면은 막 이런 거 집착하고 하는 거 알지? 응. 네 사장도 그렇잖아. 죽을 때까지 복수한다, 뭐 끝까지 복수한다는데 형도 그래. 민서야, 마지막으로 형이 진짜 부탁할게. 얼마 전에 내가 그 오세요라는 노래를 했는데 뷰버 테러로 구독자가 천 명을 올랐어. 근데 다음날 되니까 쫙 빠졌더라. 너가 지금 국가지원 받아갖고 코딩 교육을 실험한다고 해서 나한테 한 것 같은데, 물론 너가 아닐 수도 있어. 그냥 코딩 교육이 이런 거 하는 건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는 추측이야. 근데 아마 다음에 하게 되면 만 명, 십만 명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어. 괜히 기분 좋았다가 말긴 했거든. 그리고 찬우하고 형이랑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네가 끼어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의 인생이 발전적인 걸 하길 바래. 수원대 위상 함께 살려야지. 너 차에서 다른 학교에 대해서 얘기 많이 했잖아. 그리고 아이리그, 아이비리그 학생들보다 네가 더 뛰어나다고. 그러니까 형은 정말 동문으로서 어, 함께 같이 위상을 살렸으면 좋겠어. 형은 수원대학교 연극영화과 나왔어. 그리고 너는 동국대학교 영화과로 편입을 했지? 나도 명지전문대 다니다가 수원대를 편입을 했어.
동국대 영화과를 수소문을 하면은 학교 지인들도 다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아, 미안. 건너 건너 안다고 해도 너 같은 학고들은 아마 모를 수도 있겠다. 아무튼 민서야, 형은 너네 사장이랑 법적으로 끝날 때까지 끝을 볼 생각이야. 그리고 괜히 어른들 싸우는데 이게 껴들지 말고 형이 패러디하는 거 재미없으면은 형이 알아서 멈출 테니까 그 레드필 같은 거 연구하지 말고 눈앞에 있는 너의 인생을 연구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관찰하고 반성하고 발전시켜 나가길 바래. 나중에 힘들고 외롭고 친구 없으면 형이 진심으로 너한테 좋은 사람이 되어줄게. 지금은 비록 우리가 반대 진영에 서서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데 나중에 나는 우리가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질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해. 그날이 온다면 형은 정말 너를 위해서 온 마음 진심으로 대해줄게. 혹시 영상 편집이나 다큐 제작 이런 거 할 거면 형이 너 차에서 영상 찍지 말고 밖에서 예쁘게 찍을 수 있도록 형이 많이 서포트를 해줄게. 형 장비 그래도 찬우보다 좋은 거 많다. 민서야, 이제 봄이야. 이제 우리 어둠은 보내주고 밝은 빛으로 나오길 바래. 자, 이렇게 해서 민서에 대한 영상 편지를 써봤는데 <laughs> 속마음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부끄럽다. <laughs> 하지만 우리 민서가 형의 진심이 닿아서 정말 좋은 생각하길 바래. 음. 앞으로 뒷담화 하는 거는 뭐 얼마든지 형이 허락을 할 테니까 유튜브에서 괜한 헛소리 같은 거 하지 말고 어, 형이랑은 법으로 엮이거나 그러지 말자. 형이 정말 음, 진심으로 얘기할게. 아무튼 민서 잘 자고 다음에 또 영상 올라오는 거 형이 열심히 또 봐줄게. 앞으로 우리 서로 알아가는 거다. 알았지? 장민서 화이팅!
끝이요.
아, 아, 씨발 존나 귀찮네.